강릉 관노 가면극에서 무서운 탈을 쓰며 칼을 흔들며 나오는 두 명의 등장인물이 있는데, 시시딱딱이는 귀신을 물리치거나 전염병을 예방하는 일을 맡는다. 시시딱딱이는 수수댁, 시시딱대기, 시시딱대기, 시시딱떡이, 수수딱대기 등 여러 가지로 불려 그 어원을 밝히기가 쉽지 않다. 조선 민속학자 추엽융의 조사에 의하면 방상씨는 무서운 목재 가면을 쓰고 장례 때 악귀를 쫓는 역할을 했다고 한다. 시시딱딱이는 우리나라의 다른 가면극에서 볼 수 없는 관노 가면극에서만 볼 수 있는 명칭이다. 시시는 쉬쉬라는 뜻으로 잡귀를 쫓아내는 구음이며, 딱딱이는 탈춤 추는 사람을 표현하는 용어로, 즉 이는 귀신을 쫓는 임무를 의미하는 것이다. 시시딱딱이 가면은 무섭게 보이도록 제작해 다섯 가지 색을 나무 탈에 칠하고 얼굴에는 칼자국을 냈다. 여성들이 보면 놀랄 정도라고 하는데, 이에 칼을 들고 가세치기 춤이라도 출라치면 무섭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고 한다. 고증에 의하면 단오의 한 여름철에 홍역에 걸리지 말라고 그렇게 무서운 탈을 쓰고 놀았다고 하니, 곧 시시딱딱이는 질병을 예방하는 여역신의 한 모습이었던 셈이다. 무서운 탈을 쓴 두 명의 시시딱딱이는 청회색 검은 도포를 휘날리며 나무칼을 휘두르는 춤을 통해 호쾌한 모습을 보여준다. 양반광대와 대립적 인물로 소매각시를 놓고 서로 갈등을 하는데, 결국 그녀를 양반광대로부터 빼앗아와서 함께 춤을 추며 노는 모습에서 훼방꾼의 역할을 연상할 수 있으며, 옛 기능보유자들은 이를 두고 찝쩍거린다고 표현했다고 한다. 강릉 관노 가면극의 시시딱딱이의 탈은 주홍색 바탕에 눈이 네 개 뚫려 있고 이마와 양볼에 주름 세 개가 있으며 입은 벌어진 상태에 이빨 다섯 개가 보이며 이빨과 콧잔등의 색은 먹물로 칠해져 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탈의 모습도 점점 변해가는 것 같다.